아, 됐다, 됐다. 됐습니다. 아, 아,
이렇게. 나이스.
이럴 수가. 아, 됐다.
아, 나.
성공.
아, 더 주면 내가 사줄게.
자, 빵. 아,
빵, 빵 아이스크림? 빵?
빵 좋아, 빵 좋아.
빵 좋아. 아, 빵 또 두 개.
빵 좋아, 두 개.
아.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되는 거랑 마찬가지겠네. 오케이.
자, 스매싱.
너무 낫겠다.
아, 아, 안 돼.
네! 오, 나이스.
아, 안 돼.
아.
이럴 수,
이럴 수 있어.
이럴 순 없어. 안 돼!
이럴 수 있어. 그래!
나이스. 좋아, 이제 내가 이길 것 같고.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, 여러분.
아. 아, 망했다. 아, 진짜 망했다.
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삼십 분인데, 어, 이거 끝나고 바로 가도 될 것 같은데.
네.
콜?
콜?
그냥 끝나고 바로 가도 돼. 가는 거 찍어가지고.
아, 그건 해봐라.
<laughs> 가, 가는 거 찍어가지고.
<laughs> 그건 해봐라. 그건 해봐라. 그건 해봐라. 진짜 해봐.
아, 아니지.
아, 맞지.
가는, 가는 거 찍어.
가는 거 찍어.
가게 일 인칭으로. 일 인칭으로.
아, 아, 그래도 어차피.
아, 낮게 던질 줄 알았어.
어, 뭐야. 왜 이래.
좋아.
어, 왜 이래. 망했어.
아, 안 되었어. 자, 아, 지금 영상 시간, 찍은 시간이 얼마냐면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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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
자세히, 음, 몇 분인지 확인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약 삼십삼 분인데, 그러면, 오 판 삼 선승제 갑시다.
오 판? 아, 오 판 삼.
오 판 삼 선승제. 아니, 오 판 오 선승제.
우선?
오케이.
그렇지.
영상 좀 줄여가면서.
오케이.
지금 이 대 빵이고요.
또 깜빡거리고
어, 영상 찍는데 렉은 안 걸리잖아.
저 상관없어.
어차피.
아, 진짜.
아, 오판 오선승제 갑시다.
아, 너무 아깝다.
자!
와, 잠깐만. 아, 아, 왜?
자, 좋아, 좋아. 아!
오케이.
으하하. 으하하. 좋았어. 가는 거야.
가는 거 아니야.
좋아, 좋아, 좋아. 이제 이대로만, 자, 가면, 꽉. 괜찮아, 괜찮아. 이, 이대 빵인데 이대
아, 아깝다.
좋아, 좋아.
안 좋아, 안 좋아. 페이크냐.
자, 괜찮아. 삼 점 차야.
뭐다. 아가 아니네.
좋아, 좋아. 아, 아, 잠시만. 아, 반대쪽. 아. 아, 잠시만. 잠시만. 안 돼. 안 돼.
저기야, 저기야, 저기야.
안 돼.
저기야, 나.
아, 아, 아.
잠깐만. 아니, 안 꺼.
안 돼. 아하, 간다. 아.
아씨.
어, 얼마만에 스파이크냐.
얼마만은 아니지. 아, 서 있었다.
좋아, 좋아, 좋아. 아하, 간다. 아하. 갑시다.
아, 나.
좋아.
아.
오, 점수 먹었다, 와. 개인.
노이드. 노이드 뭐야. 아, 나이스.
아,
어.
우와.
점프 안 돼서.
나 같은 짓 한다.
점프 안
나 같은 짓 한다. 아. 아, 아, 잠시만. 안 돼. 아, 이번 판도 내가 이긴 것 같아. 안 돼!
졌어.
안 돼. 아, 안 돼.
어차피 이 대 일인데 뭐.
이제,
아니, 너 말지.
아, 나도. 잠- 잠시만요.
아, 덥다. 잠깐만.
아, 뭘, 뭘, 이렇게 먼 시츄에이션이냐.
<laughs>
자, 이제 네 번째 판 시작합니다.
야, 몇 개 아니야? 아, 나 아, 나. 아. 빨리. <laughs> 더러워. 음. 그래서 거 즐기시다면.
아, 방금 큰일 줄 몰랐어.
아, 아니다. 빨리. 아씨.
자, 스매시, 다음 판에는 스매시 한 번도 안 써보겠습니다.
이번 판?
다음 판, 다음 판. 아, 계속 스매시 안 써볼게요.
응.
아, 스매시 안 써도 이기는데, 어, 이대로 계속해도 될 것 같아요.
아. 진짜. 아. 아.
오, 점프 안 돼, 점프 안 돼.
좀 갑자기 안 된다, 제가. 어, 왜 안 돼?
자, 다시. 아하하.
오케이.
통과됐어.
표시 안 쓰고 하는 거 약간 무리 있듯.
이거 아니야.
무리야. 아닌가?
좋아. 무리가 절대 아니다.
<laughs>
이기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슬라이딩, 아, 아, 잘못 썼다.
왜 써?
잘, 잘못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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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.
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
아, 안 돼, 안 되지. 아, 안 되지. 안 되지.
일 점.
아, 아니야. 아니, 아니야. 방금 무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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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효.
뭐야, 너. 갑자기 쓰네.
아, 아, 무효.
<laughs> 뭐야, 너.
무효, 무효.
<laughs> 뭐야, 방금.
<laughs> 뭐야, 뭐야, 뭐야. 무효. 아, 막 던져.
아, 좋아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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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삼 승 가나요?
음. 아, 삼성하면 할 수 있는데.
아, 아, 좋아.
여기서 꼭 이겨야만 나 기회가 생기고.
오 승 사 패, 오, 오 승 오 오 승 오, 오 승, 오 선승제.
오 패?
오전 오 선승. 오전 오 선승이니까!
다섯 번 매기면 되나?
아, 어. 안 돼! 안 돼! 이번 점수 안 돼!
안 돼! 아.
좋아, 좋아, 좋아. 이제 마지막 판이다. 아, 아!
이게. 나이스. <laughs>
아니야. 이번 판에 막판으로 가자.
막판?
좋아, 좋아. 막판, 막판.
피카츄. 아.
막판은 풀 영상으로 찍긴 힘들 것 같아.
풀 영상.
아니, 막판은 따로 영상, 따로 찍, 다음, 다음 편에 계속.
막판은 뭐. 따로, 따로.